뉴스 속 깊숙한 이슈 들어보는 인터뷰 시간인데요. 어, 오늘은 여당인 안철수 의원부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안철수 의원 나와 계신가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그 최근에요, 의원님 이름이 좀 거론이 됐었는데 <laughs> 김경수 전 지사가 문재인 정부 때 약, 당시 야권 정치인들에 대해서 입각을 제안했었다.
예.
협치 차원에서. 그 명단 중에 안철수 의원님 이름도 거론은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김경수 지사가 유승민 전 의원하고 심상정 전 의원에 대해서는 공식적인 입각 제안이 없었고 검토만 한 것이다.
예, 예.
그런데 이름을 제가 잘못 얘기해서 죄송하다라고 사과했는데 안철수 의원님 얘기는 없더라고요.
예.
김경수 전 지사한테 혹시 사과 받으셨습니까?
<laughs> 아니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그 말 이렇게 어, 언론 보도 통해 보면서 드루킹 게이트 때문에 감옥에 다녀온 사람이 이제는 본인이 드루킹 역할을 해가지고 거짓말을 퍼뜨리고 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사실 드루킹으로 저를 어, 심하게 그렇게 공격을 해놓고는 오히려 제게 앙심을 품고 진짜 적반하장이란 표현이 딱 어울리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예. 어.
그래서 뭐 만약에 그렇다면 당사자인 문재인 대통령께서 직접 진실을 밝힐 차례다.
예. 어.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의원님은 당시에 저 문재인 정부에서 안철수 의원의 뭐 입각 이거를 검토를 했는지 이런 거 자체 아예 모르시는 거예요?
네, 아예 저는 뭐 아무런 이야기를 들은 바가 없습니다.
아, 당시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그때 일에 대해서 사과 받으신 건 없고 아무것도 받으신 게 없, 들으신 게 없다는 건데, 근데 김경수 전 지사 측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당시에 안철수 의원님 해외 나가 계셨잖아요.
예, 그렇죠.
독일에.
그렇죠.
예.
예, 독일 뮌헨의 막스 플랑크 연구소 연구원으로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김영환 지금 현 충북지사 통해서 입각 의견을 타진했는데 그 안랩 주식 백지 신탁 문제로 입각이 쉽지 않다는 회신을 받았다 이렇게 밝히던데 아닌가요?
우선 김영환 충북지사께 그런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면 금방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네, 저는 그래서 빨리 확인해 보시라.
어.
우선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 당시 제가 어디에 있고 그 연락처 모두 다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습니다.
예. 예.
어, 사실 그래서 어, 한국에서 편지도 일반인들이 많이 저한테 줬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어, 만약에 정말 의지가 있다면 거기 외교관도 많거든요.
예, 예.
뮌헨이니까 외교관이나 아니면 전화번호도 있으니까 전화로 저와 연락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겁니다.
예. 음. 예. 알겠.
근데 뭐 저 제가 외국에 있으니까 연락이 힘들어서 어 뭐 김영환 지사님 통해서 물어보고 뭐 어 결국은 포기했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인데요.
음. 음.
어, 그러면 사실 어, 입각 의지가 전혀 없었다.
예.
그거 오히려 저는 증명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 예.
어, 그래서 저는 사실 그 민주당이 뭐 안 도와줘서 졌다고 저를 공격한다든지, 예, 아니면 뭐, 예, 제가 투표도 안 하고 외국으로 떠났다고 뭐 그런 거짓말 한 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당시 대선에서 이, 예. 이천십이 년 대선 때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저를 속이고 음해한 게 한두 번이 아닌 이런 상황에서 또 거짓말을 하는구나.
예.
어, 그래서 또 백지신탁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서울시장에 저기 도전했지 않습니까?
예.
서울시장 당선되면 백지신탁 해야 됩니다.
아, 그렇죠.
근데 제가 만약에 이게 그 문제였다면 왜 도전을 하고 뭐 거의 그 당시 여론조사를 보면 어 제가 당선되는 걸로 나오지 않습니까?
예. 어.
근데 왜 제가 그런 일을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한테 이런 그 정치를 시작한 이후로는 백지신탁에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예. 음흠. 음흠.
오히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쁜 이미지를 자꾸 심으려고 공작하는 것 아닌가.
예.
공작의 일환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얘기 좀 해볼게요, 의원님.
예.
어제 이제 구 차 탄핵 심판 변론기일 때 구치소에서 나와서 헌재까지 갔다가 이제 변호인들과 한 시간 정도 이야기하고 다시 돌아갔거든요. 헌재 재판장에 안 나오고.
네.
그거 혹시는 왜 그랬다고 생각하십니까? 의원님 보시기에는.
어, 저도 사실 구 차 탄핵 심판 변론을 어, 전체를 다 보진 않고 띄엄띄엄 이렇게 봤는데요.
어제요? 예.
네, 보니까 확실하게 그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이 어, 후반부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
어허, 예.
그러니까 어제, 어제 변론만 하더라도 증인신문은 없었고 지금까지 여러 가지 증거 조사하고 양측 주장 정리에 초점을 맞춘 그런 공판이었었습니다.
예, 그랬죠.
그러니까 정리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사실은 볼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이 그 대통령께서도 어, 구 차 변론에는 증인신문이나 이런 그 발언이 그런 순서가 없구나, 어, 그런 생각으로 구치소로 복귀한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음. 본인에게 별 실익이 없을 거다, 뭐 이런 생각을 하셨을 수 있다는 건데, 예, 의원님, 이게 지금 탄핵 심판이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뭐 아직은 뭐 알 수는 없지만 최근에 이 보수 진영 쪽에서 대통령 하야도 하나의 옵션이다 이런 얘기도 솔솔 나와요.
예, 예, 그렇습니다.
보수 언론, 뭐 조선일보 김영 칼럼이라든지 동아일보 김영 칼럼에서 그것도 하나의 선택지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일고의 고려의 가치도 없다 이렇게 선을 긋고요. 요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옵션으로.
네, 그러니까 저 사실은 우선은 당내 분위기 말씀드리면 당내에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제가 만나보지를 못했습니다.
결국 대통령의 결심이지만, 예. 아, 당내에서는요.
그다음에 또 현행 헌법상으로 지금 공직자가 어, 재판 중에 그렇게 사의를 표명한다고 그것, 그것이 받아들여지는 그런 예는 없다.
예. 예. 어허. 예.
그러니까 법적으로도 어, 이건 가능한 방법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법적으로도 의원님은 개인적으로 반대신가요, 그러면?
어, 저는 사실 이, 어, 탄, 탄핵 심판이, 어, 그러니까 국회에서 탄핵소추 표결 전에, 어, 저 대통령이 스스로 하야를 언제 하겠다고 일정을 밝히시고, 어, 다음 대선을 언제 치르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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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흠.
이렇게 그 질서 있는 퇴진을 하셨으면 그게 더 좋은 방법이었겠다고 싶었는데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 본인께서 이제 하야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셨죠.
예. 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저 권영세 비대위원장이요.
예.
의원님 그 비상계엄 당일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비상계엄은 잘못된 것은 맞는데 내가 당시에 그 현장에 있었더라면 해제 표결에 동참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왜? 여당 의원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왜 비상계엄 했는지를 더 알아봤어야 된다. 당시 한동훈 대표는 성급했다. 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예.
그 권영세 의원의 언급에 대해서는 의원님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저는 한마디로 부적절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왜 그러냐면, 어, 우리 당이 사실 그, 어, 지금 현재 뭐 탄핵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탄핵이 될 수도 있다.
아, 권영세 비대위원장이요? 예.
이런 플랜 A, 플랜 B를 다 준비해야 되는 게 정당의 의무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우리 당이 지금 권영세 그 비대위원장 말씀대로라면 계엄을 옹호하는 정당으로 그렇게 비춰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어, 근데 지금 사실 그 뭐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 헌법 칠십칠 조에 이렇게 나와 있는 대로 이 계엄이라는 게 원래 전시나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때 선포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오, 예. 음. 예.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어려운 그런 상황이면 물론 맞지만 그러면 정치적으로 노력해서 풀어야 되는 게 맞는 어, 그런 어, 상황이었습니다.
예.
어, 그래서도 어, 그 표현은 좀 어, 부적절했다.
음. 예.
그래서 저도 만약에 어, 계엄 해제 의결에 참여했었다면 찬성표를 던졌을 것이고요.
예. 예.
당시에 처음에 그 추경호 원내대표 문자 받고 당에 구십 명 정도 의원이 모여 있었거든요.
예.
근데 그때 의원들이 이야기를 해보면 많은 그 여당 의원들도 어, 같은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다.
어허. 오, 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플랜 A 이제 플랜 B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지도부 입장에서는 조기 대선 없다, 조기 대선은 조자도 꺼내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그런데 의원님, 오늘 아침에 저희가 중앙일보 보니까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국민의힘이 지금 분위기가 낮에는 반탄 모드, 밤에는 조기 대선 모드. 이 얘기는 낮에는 탄핵 반대 뭐 이렇게 하지만 밤에는 저 물밑에서 조기 대선 준비한다 이런 얘기인데 실제 그렇습니까? 당 분위기가?
어, 밤에는 어떤 <laughs> 일이 일어나는지 저는 지도부는 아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사실 그, 어, 큰 그런 저 단체일수록 뭐 또 기업도 대기업일수록 어, 어떤 중요한 일이 생기면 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예.
그래서 원래 계획은 있지만 만약에 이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을 때를 대비해서 항상 플랜 B를 준비합니다.
음. 음. 예.
어, 정당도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그게 일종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의원님 혹시 조기 대선 준비하고 계세요?
어, 저는 어, 이렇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laughs> 예. 예.
제가 지금 어, 만약에 조기 대선이 열린다면 어, 그 후보, 그 대선 후보군 중에서 유일한 현역 의원입니다.
예. 어, 그러네요.
어, 그래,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 자체가 어, 인공지능 특별위원장입니다.
예. 예.
그래서 어, 미래 먹거리 만들고 청년 일자리 만들고 그 일을 지금 국회에서 하고 있는 중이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제가 소속된 것이 어, 외교 그 통일 상임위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다른 나라들에 대해서 안심을 시키고 어, 경제 협력에 문제가 없도록 하는 게 제가 맡은 일이죠.
예.
그리고 또 어, 그런 음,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통해 가지고 어, 그런 플랜 B도 저도 어, 한쪽에서 준비하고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음. 예. 아, 그러니까 조기 대선이 열리면 의원님이 당을 위해서 기여하실 게 많긴 한 것 같긴 한데 의원님 자체가 출마하실지 아닐지는 아직 결정 못 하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플랜 B는 저 나름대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음.
사실 이를 저 지금 사실 대, 대한민국이 더 발전하느냐 가라앉느냐 결정짓는 중요한 시기 아닙니까?
예. 예, 예. 오, 예.
그러니까 이럴 때야말로 정말 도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고, 그리고 또 저 같으면 대통령직 인수위원장을 하면서 어, 그 모든 부처로부터 어, 후보들 중에 유일하게 국정 전반에 대해서 보고를 받고 인수 보고서를 작성한 사람입니다.
예. 예. 맞아요. 예. 아하. 예. 음. 예.
그 이번에 어, 그 만약에 조기 대선이 열린다면 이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못 만듭니다.
예.
바로 그 다음 날부터 일을 시작해야 되는데 어, 저는 이미 어, 그 일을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그, 어, 저 인수위원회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마, 맞아요. 예. 그래야 돼요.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그래서 어, 저, 저 나름대로 이렇게 뭐 에이아이와 관련된 산업들 발전시켜가지고 어, 미래 먹거리 만드는 방법 더 정교하게 지금 다듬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기 대선 열리면 의원님은 출마하시는 걸로 제가 알겠습니다. 오늘 출마 선언하신 걸로요.
플랜 B를 준비하고 있다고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권의 또 한 명의 잠룡 한동훈 전 대표 이제 책 내고 저 정계 복귀 하겠다 예고했는데 의원님 지금 나올 시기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은 언제가 나올 시기라고 보세요?
아, 그게 저, 그, 이렇습니다.
아니면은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주위 사람들을 통해서 알려졌죠.
아, 그렇죠.
어, 그리고 그, 시-, 이제 시기가, 어, 이월 말에서 삼월 초다 그랬는데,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아, 그때가 탄핵이 결정될 시기가 아닌데, 어, 좀, 어, 어, 어중간한 시기에 그렇게 나오려고 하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예. 음흠. 예. 예. 아. 예, 예.
그 다음에 또 계속 그 정치를 하실 생각이라면 좀 더 긴 호흡으로 계획을 세우면 좋겠다고 그렇게 생각해서 드린 말씀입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국민들이 어, 대통령을 이제 그 대선이 있을 때 전직 대통령과 비슷한 분을 연이어서 어, 같이 선출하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예.
어, 그러니까 어, 같이 연이어서 같은 검사 출신의 대통령을 다 다음 대통령으로 선택하기는 어려우니까 어, 그, 좀 더 긴 호흡으로 이렇게 바라보면 좋겠다.
음. 예. 음.
그런 뜻에서 드린 말씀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의원님, 이재명 대표 이야기 좀 해볼게요. 어제 이제 진보 진영 유튜브에 출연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진보가 아니다. 사실 중도 보수 정도의 포지션을 실제로 갖고 있다. 진보 진영은 새롭게 구축돼야 한다. 우클릭이 아니라 원래 우리 자리다. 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laughs>
어떻게 보세요? 이재명 대표 이, 이야기요?
그러니까 저는 요즘 와서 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증상이.
뭐요?
어떤 증상이냐면 말 바꾸기 증상이 더 심해집니다.
예. 예.
어, 그러니까 오십이 시간 받겠다고 해놓고 안 받았지 않습니까?
음. 예.
전 국민 돈 지급 안 하겠다고 해놓고 또 한다고 또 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리고 또, 어, 그전에는, 어, 그렇게 그, 어, 친중 이야기를 계속했는데 또 이제 그 미국과 가까워진 동맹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거기다가 또 이제 이념 지도마저도 이렇게 뭐 주-, 중도 보수라는 말씀을 또 처음 썼습니다.
음.
그래서 도대체 뭐를 믿어야 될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예.
어, 그래서 사실 이렇게 정치인이 말이 왔다 갔다 하게 되면 국민들이 극심한 혼란에 빠집니다.
어허. 예.
그러니까 더 이상 이렇게 국민을 우롱하는 그런 일은 없이 어, 정확하게 한번 말을 하면 무게감 있게 지키는 그런 자세, 어, 그게 국가 지도자 자세 아니겠습니까?
음. 예. 어.
어, 그런, 그런 자세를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 그러면 이거는 조기 대선 선거용 저 이벤트다 뭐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의원님은?
뭐 한마디로 양두구육이라고 할 수 있죠. 양머리 걸어놓고는 실제로는 개고기 파는 뭐 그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양두구육이요? 예. 근데 원래는 그렇지 않은데 중도 보수 표가 필요하니까 이런 거다 이런 의심을 가지고 계시는 거군요.
네, 계속 저, 어, 본인의 그 지지세를 확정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 그러니까 단지 표를 받으려는 의도고, 어, 선거가 끝나면 원래 자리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
예. 어. 알겠습니다. 그, 예. 예. 그런데 의원님 어쨌든 조기 대선 선, 선거 과정에서 이재명 대표가 이런 중도 보수적인 정책을 계속 내놓으면 국민의힘은 오히려 설 자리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우선은 이재명 대표가 워낙 말 바꾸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걸 믿겠습니까?
예.
어, 그리고 또 이, 이재명 대표가 지금, 어, 앞으로 이제 뭐 다음 달에 이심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그게 또 국민들 그 마음에 미치는 그 굉장히 큰 변수가 될 겁니다.
오, 예. 예. 음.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본다면, 어, 지금 중요한 시기에 어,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가, 얼마나 도덕적인가, 이런 것이 정치인의 가장 밑바탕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정말 가장 낮은 점수를 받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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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의원님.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 안철수 의원이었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